네, 사이먼 킴님, 안녕하세요. 세미님 덕분에 조금씩 방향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십칠 세 고졸 사업체 운영 중이시고 부인분은 삼십이 세 대졸 주부세요. 자녀는 칠 세 오 세, 가용자금 십팔억, 뭐 자금이 충분하시니까 뭘 도전해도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문의를 드렸었고 그 후 아내와 상의를 하고 대화를 하다가 저 혼자 먼저 나가는 쪽으로 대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저 혼자 출국해 삼, 사 년 후 영주권 취득에 가까워질 때쯤 들어오기로 했습니다. 독일이 가장 기간이 짧다고 수차례 말씀하신 것 잘 보고 읽었습니다만 고졸 학력으로도 같은 기간에 가능할런지요? 아니에요. 고졸인 경우에는 그 블루카드를 이용한 이 년 만에 독일 영주권을 받는 방법이 불가능해요. 일반 취업거주 허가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오 년이 소요가 되고 오 년이 소요되기 때문에 생활비, 세금, 사대보험, 리스크가 훨씬 더 커져요. 네. 고졸 학력으로 영주권 취득 기간이 동일한지, 이게 아마 블루카드를 이용한 영주권 취득 기간하고 비, 말, 그 비교를 해주신 것 같은데 아니라는 거예요. 고졸 학력인 경우에는 오 년, 그러니까 블루카드 비용보다 이 점 오 배, 정확하게 이 점 오 배까지는 아닌가? 아니 이 점 오 배, 어쩌면 세 배 비용이 들 수가 있어요. Ausbildung 취업, 영주권 루트가 현실적인 것 같은데 Ausbildung 기간 중에 따로 사업소득이 생긴다면 Ausbildung 취업 약 육 년의 기간을 줄일 수 있는 건가요? 예를 들어 자영업을 할 경우. 뭔가 잘못된 이해를 하신 것 같아요. Ausbildung 중에는 아우스, Ausbildung 전에 영주권이 없는 상태잖아요. 지금 말씀하시는 게. Ausbildung을 먼저 시작해서 취업하고 영주권 받는데 영주권을 받기 전에 내가 어떤 거주허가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뭐 달라질 수는 있지만 Ausbildung을 한다는 얘기는 사실상 뭐 학생 비자 같은 혹은 뭐 Ausbildung용 어떤 트레이닝 거주허가가 있거든요. 학생 거주허가 비슷한 그런 제약이 많은 거주허가로 독일에 체류하기 때문에 별도로 사업소득을 현실적으로 낼 수가 없고 자영업을 하는 게 제약이 많이 따라요. 그래서 고졸이 됐든 대졸이 됐든 어떻게 먼저 영주권을 확보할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플랜이 있으셔야 돼요. 이거 많은 분들이 이걸 헷갈려 하는데 이민에는 꼭 독일 이민뿐만이 아니라 캐나다 이민이 됐든 미국 이민이 됐든 뭐 호주 이민이 됐든 두 가지 트랙이 필요해요. 첫째, 신분 문제, 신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트랙이 필요해요. 즉, 어떻게 영주권까지 안정적으로 갈 것인가? 이게 첫째 중요한 트랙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 자, 영주권은 받았는데 그러면 현지에서 어떻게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소득을 올릴 것인가? 이 트랙이 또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두 가지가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영주권을 받는 방법과 현지에서 소득을 올리는 방법이 꼭 일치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사이먼 킹 같은 경우에는 고졸에 전공 경력이 그냥 한국에서 사업체 운영한 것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어학 능력이 뚜렷하지 않고, 근데 이 상황에서 독일에 가가지고 어떻게 Ausbildung 취업을 가자마자 하겠어요? 어학만 이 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 년 동안 또 써야 되는 학원비, 체류비 이걸 쓰고도 영주권 거주 기간에는 카운트가 안 돼요. 또 어학원 다닌 걸로는. 그러면 돈을 따따블로 쓰겠죠? 그래서 별로 좋은 계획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여러 번 다른 분들한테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스페인 이민관에서도 설명 가능할런지요? 물론 스페인도 동일해요. 스페인에서는 오히려 독일보다 취업이 더 어려워요. 스페인은 안타깝지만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PIGS라는 컨트리가 있어요. Pigs. P I G S. Pigs. Pigs country라는 게 있어요. 포르투갈, 이탈리아, 그리스, and 스페인. 사실 굉장히 인종차별적이고 비하적인 언어예요. 돼지들이잖아요. Pigs 하면 돼지들. 남유럽의 경제가 박살나고 일자리도 없고 실업률도 높은 그런 나라들을 묶어가지고 포르투갈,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을 pigs country라고 불러요. 불렀어요. 지금은 조금 뭐 예전보다 낮아가지고 막 옛날에 스페인 실업률이 한 이십 몇 프로만 이러고 그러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한 십 퍼센트 미만까지 내려왔나 뭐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pigs라고 얘기를 해요. 아일랜드 합쳐가지고 뭐 I를 하나 더 넣기도 하고 뭐 그랬어요. 이천구 년부터 십사 년까지. 그러니까 스페인에는 내가 취업할 자리가 없어요. 그러면은 뭐 나는 사업을 하던 사람이니까 사업을 하겠다. 그거는 가능해요. 그럼 스페인에 법인 설립하고 그 법인에 내가 대표이사로 취업을 해서 어, 오 년을 버티면은 여전히 EU 영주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부인분은 스페인을 좋아한다. 그러면 그렇게 가야죠. 예. 근데 스페인에서 EU 영주권을 받고 거기서 사업을 뭔가 해야 되는데 사업이 잘 될지, 그러니까 독일의 Ausbildung에서 취업하는 이런 루트가 스페인에는 사실상 없다, 기회가. 자국민들도 일자리가 없는데 외국인이 어설픈 스페인어 실력으로 취업할 만한 곳이 있겠느냐? 없다. 그러면 사업을 하면 잘 될 것이냐? 뭐 스페인 경제가 박살이 나고 뭐 최근에 바르셀로나고 무슨 뭐 발렌시아고 또 홍수 나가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만큼 스페인의 그 인프라가 그렇게 좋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그래서 스페인이 모르겠어요. 부인분은 왜 스페인이 좋다고, 뭐 물론 날씨는 스페인이 좋아요. 스페인이 날씨는 좋은데 부인분은 일할 생각이 단 일도 없는데 자녀 둘을 키우면서 스페인에서 어떻게 소득을 올릴지는 나는 알바노고 그냥 스페인을 <laughs> 가겠다.
가족회의를 다시 한번 해보시는 걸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죄송한 말씀인데 아, 별로 그렇게 좋은 결정은 아니에요. 물론 스페인에서도 교민들 많이 살아요. 잘 살고 뭐 그렇기는 해요. 스페인이 뭐 날씨도 좋고 저쪽 남쪽으로 뭐 이런 데 가면은 막 그 해변가도 아름답고 뭐 마요르카 모르죠. 뭐 마요르카 뭐 이런 데라든가 뭐 이비자 뭐 이런 데 가가지고 뭐 민박집이라도 하든지 그쪽으로도 한국 젊은이들 요새 꾸준하게 많이 놀러 가고 한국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하거든요. 그럼 그런 데서 뭐 한식집이라도 운영하겠다. 뭐 승산이 없지는 않아요. 충분히 승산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데 문제는 취업으로는 안 되고 스페인에서 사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어, 영주권까지 오 년이 걸리고 또 스페인은 시민권을 받으려면 조금 시간이 더 걸려요. 오 년으로 안 돼요. 스페인은. 칠 년이던가. 예, 오 년을 살면은 영주권을 신청하고 그리고 after a further ten years 그러면은 그때 시민권을 신청할 수가 있어요. 십 년. 예, 십 년 살아야 돼요. 십 년. How long do you need to live in Spain to get citizenship? 십 년을 살아야 돼요. 아까 독일 같은데 오 년, 룩셈부르크도 오 년, 네덜란드도 오 년. 근데 스페인은 십 년 살아야 돼요. 시민권 받으려면. 그러니까는 그 얘기는 거꾸로 뭐냐? 십 년 내에 어떤 사건 사고가 생긴다. 어떤 어려움이 생긴다. 그래서 나의 그 주민등록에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면 시민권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리스크들을 꼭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네, Ausbildung, 취업, 영주권까지 최소 칠 년의 시간 정도는 소요되겠네요. 어, 잘 풀린다면, 잘 풀린다면은 그렇죠. 근데 그거보다는 영주권을 선 해결하는 게 좋으세요. 사이먼, 사이먼 킴님의 이 조건으로는 아, 독일어 공부해서 Ausbildung 가는 것보다는 그 전에 영주권을 선결해야지 Ausbildung 자리를 보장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